안녕하세요. 은호존버입니다. 초승님이 사주시는 음료수. 나는 오늘 블루레몬에이드로 정했다. 더운 날 시원한 음료수를 마셔야지.
코코팜 대신에 쓸만한 거 좀 찾아봐요. 아이스컵은 이게 제일, 이거 제일 큰 거죠. 큰 거죠.
에이드와 밀키스 마시기 전 설명 시작. 잠깐만요.
블루레몬 에이드 그리고 홍보부스까지 했는데 밀키스, 밀키스를 해보겠습니다.
네, 이제 됐어요.
먼저 뜯겠습니다.
예, 이제 갈게요. 각도 어떻게 잡지? 오, 이 짜, 그냥?
오, 다 남았는데. 기다려봐요. 자, 밀키스. 요거는 지금 그대로예요. 와, 색깔 봐, 색깔 봐, 색깔 봐, 색깔 봐. 끝내준다. 와.
<laughs>
끝내준다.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밀키스를 먼저 넣어야 되나? 자, 간다, 간다.
우와, 밀키스 먼저 넣고 에이드를 그 다음에 넣는구나. 이야,
석류. 이야.
이야, 이야. <laughs> 으아, 끝났어. 맛있겠다.
올여름도 시원하게 보내십시오. 끝.
끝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